요즘은 어디를 가든지 CCTV를 볼 수가 있습니다. 도시인들은 하루 최소한 100회 이상 CCTV에 노출된다고 그럽니다. 집에서 나서서 엘리베이터를 타는 순간부터 CCTV가 나를 지켜보기 시작하죠. 이제는 CCTV뿐만 아니라 차량마다 블랙박스가 있어서 언제 어떻게 내가 찍히고 있는지 모르는 사이에 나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기록되고 있습니다. CCTV는 범죄 예방과 수사, 시설 안전, 화재 예방 등의 목적으로만 설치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사생활 침해를 받으면 설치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직장 내의 CCTV 설치, 수술실의 CCTV 설치, 이러한 것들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서로 못 믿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켜보고 있을 때와 지켜보지 않을 때가 다른 거죠. 지켜보든지 지켜보지 않든지 똑같다면 CCTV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켜볼 때와 지켜보지 않으면 태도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설치해야 된다, 설치하지 않아야 된다 논란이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지켜보든지 지켜보지 않든지 똑같아야 합니다. 누가 나를 보든지 보지 않든지 우리의 삶의 태도는 똑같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늘 CCTV가 있죠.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역대하 16장 9절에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온 땅을 하나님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공항에 가면 전신 검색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앞에 서면 순간적으로 나의 온몸 구석구석을 싹 검색을 합니다. 화면에 나타나는 내 모습은요, 비록 아름다운 옷으로 내 자신을 감추고 있을지 몰라도 화면상에는 나의 알몸 상태가 그대로 다 나타납니다. 민망한 부분은 흐릿하게 처리를 한다고 그럽니다. 전신 검색기에 서면 내가 감추어 놓은 내 속 모습이 보이지만 하나님의 카메라 앞에 서면 하나님은 마음속까지도 들여다보십니다. 우리의 겉모양뿐만 아니라 마음속까지도 하나님 앞에는 모든 것이 다 보이는 거죠. 본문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초대왕 사울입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인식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고 정말로 믿으면 어떻게 불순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걸 인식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도 두렵지 않고 하나님의 선지자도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무엘이 사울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내가 가면 사울이 나를 가만두겠습니까? 나를 죽일 것입니다. 선지자가 오히려 사울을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또 다른 왕을 세우라고 명령하고 있는 장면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내가 이새에게 보낼 것이다. 그에게 아들들이 있는데 그 중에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 그 중에 잘 가르치고 키워내면 왕이 될 재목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요. 내가 왕을 보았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왕이 완성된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 중에 왕이 있다. 내가 왕을 보았다. 아직 그들은 왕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왕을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보신 왕은 다윗을 말하는 거죠. 당시에 다윗은요, 16살 정도의 소년이었습니다. 시골에 이름 없는 목동이었습니다. 가만 보면 아버지가 이 다윗을 그렇게 아낀 것 같지도 않습니다. 형들이 전쟁터에 나가 있을 때에 다윗을 시켜서 전쟁터에 심부름을 보내거든요. 여러분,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전장으로 가는 길목에 적군이 매복에 있을 수도 있고 전쟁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자기 아들을 보낸다고요? 차라리 종들을 보내지. 그런데 자기 막내 아들을 전쟁터에 보냈어요. 다윗 위로도 형이 4명, 전쟁에 나가지 않는 형이 4명이나 더 있었거든요. 그런데 다윗을 내보냈어요. 가만 보면 집에서도 그렇게 아버지가 아끼지 않은 것 같아요. 목동은요, 참 어려운 생활입니다. 지금처럼 샤워 시설이 잘 되어 있다거나 환경이 좋은 거 아니에요. 한번 양을 치러 나가면 하루 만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몇 날 며칠이 걸리고 좀 길어지면 1개월, 조금 더 길어지면 6개월도 밖에서 생활하다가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목초지를 따라서 이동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는 동안에 씻지도 못해요. 그래서 대부분 목동들이 정말 깨재재하다고 그럽니다. 옆에 가면 냄새가 그렇게 난대요. 냄새가. 씻지 못하니까 그렇겠죠. 다윗의 모습이 현재 그렇습니다. 사울 왕은 풍채라도 좋았죠. 남들보다 이 키가 머리 하나가 더 있을 정도로 키가 컸거든요. 근데 풍채가 좋은 것도 아닙니다. 집안이 왕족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현재 뭔가 멋있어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다윗은 10여 년이 지나고 나서야 왕이 돼요. 아직은 왕으로서 전혀 왕의 모습이라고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다윗을 보시고 왕이 될 재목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왕을 보았다, 왕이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우리가 씨앗을 가지고 비유를 해볼게요. 호박씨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그 호박씨를 보면서 뭘 보죠? 호박을 보는 겁니다. 호박씨를 통해서 호박을 보는 거죠. 현재 다윗의 모습은 씨앗과 같은 겁니다. 아직 발현되지 않는 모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서 마치 씨앗을 보듯이 왕을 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왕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나에게 있는 것을 통해서 나의 미래를 보시는 거예요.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통해서 나의 미래를 보시는 겁니다. 우리 사람도 어느 정도 예측은 가능해요. 어떤 청년이요, 정말 빠릿빠릿합니다. 아주 아이디어도 좋고요, 성실하고요, 겸손하고요, 또 순종도 잘해요. 그러면 우리가 그 청년을 보고 뭐라고 그래요? 너는 어딜 가도 성공할 거야. 너는 어디 가도 인정받을 거야. 우리의 예측이 가능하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불평이 많아요, 불만이 많아요, 무슨 일만 하면 투덜투덜 거려요, 뒤에 가서 딴소리 해요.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을 보고 아, 너는 삶이 힘들겠다 그러면 돼요. 삶이 힘들겠다. 거짓을 말해요, 요령 피워요, 불순종해요, 말이 과격하고 막 거칠어요. 아유, 어디 가서 밥이나 빌어먹고 살겠나? 그런 말들이 나오는 거죠. 우리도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미래가 어느 정도 예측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현재 나의 모습을 통해서 미래를 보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미래를 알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10년 뒤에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10년 뒤에 저와 여러분 어떤 모습이 될 것 같습니까? 내 속에 현재 뭐가 있는지 보면 10년 뒤를 알 수 있어요.
내 속에 호박씨가 있으면 10년 뒤에 내 삶에는 뭐가 열리겠어요? 호박이 열립니다. 내 속에 수박씨가 있어요. 그러면 10년 뒤에 내 삶에는 수박이 열리는 겁니다. 내게 지금 현재 무엇이 있느냐? 그것이 나의 미래에 그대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씨는 아직 완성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씨는 그것이 그것이 되게 되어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무엇을 보시고 왕을 보았다고 하셨을까? 다윗의 외모를 본 것은 아닌 것은 확실한 거죠. 그럼 세상은 외모를 봐요. 여러분, 외모도 중요합니다. 외모도 실력이에요. 외모도 가꾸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분, 외모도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이 되었던 우리가 되었던 외모를 가꾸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중요한 자리는 외모로 뽑는 게 아니에요. 왕을 뽑는데 외모 순으로 뽑는다? 그렇진 않죠. 그렇지 않아요? 간혹가다 정치인들을 외모를 보고 뽑는 분들도 간혹은 있더라고요. 저 사람 잘생겼네? 한 표 줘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간혹은 있어요. 그러나 대통령이라든가 왕과 같은 중요한 자리는 외모로 뽑는 것이 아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실력이 있어야 되겠죠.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왕으로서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서 그것을 보셨을까? 그렇지 않아요. 아직 다윗은 왕이 되기에 부족합니다. 어립니다. 경험도 없습니다. 왕과 같은 큰 임무를 경험해 본 것이 없어요. 나라를 다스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보시고 왕을 보았다 하셨을까? 사무엘이 가서 이제 이새의 아들들과 함께 식사를 하려고 그래요. 이새 아들 중에 첫 아들 엘리압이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보니까 엘리압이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야, 하나님이 기름 부으실 왕이 저 사람이다. 사무엘이 마음속으로 생각한 거죠. 외모가, 풍채가 정말 왕처럼 생긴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야기하죠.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내가 이미 지켜보아 불합격이다. 그 말씀이에요. 사무엘, 너는 지금 처음 보지. 엘리압 처음 보지. 그래서 네 마음에 든다고 하지. 나는 오래전부터 지켜봐왔어. 이미 나한테 불합격 맞았어. 쟤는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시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람은 겉모양 보지. 그러나 나는 중심, 마음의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나는 그걸 보는 거야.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 중심에 있는 것을 씨라고 하는 거예요. 과일의 중심에 뭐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사과의 가장 중심에 뭐가 들어있어요? 씨가 들어있잖아요. 내 마음 중심에 있는 것이 마치 이 씨앗과 같은 거예요. 씨를 심으면 거기에서 싹이 트고 자라나서 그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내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이 언젠가는 내 삶의 나무가 되고 열매가 되어 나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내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이 내 삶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가면을 쓰고 살 때가 많아요. 여러분, 겉과 속이 같아요, 틀려요? 양심에 손을 얹고 대답해봐요. 여러분, 겉과 속이 같아요, 틀려요? 상당히 다른 경우가 많죠. 대중들 앞에서는 매너 있는 척, 친절한 척, 교양 있는 것처럼 하지만 뒤돌아서서 투덜투덜하고 불평하고 딴 이야기 할 때가 우리에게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감추고 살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걸 하나님이 보시는 게 아니에요. 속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네가 겉으로 드러내는, 꾸며내는 네 자신 말고 진짜 네 자신 안에 뭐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진짜 네 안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은 그걸 보시는 거예요. 그것이 내 삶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뭐라고 하실까? 하나님이 다윗을 보시고는 내가 왕을 보았다 했어요. 하나님이 엘리압을 보고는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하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보시고 내가 너를 보니 왕이 보인다 하실까? 여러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정말 자기 삶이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자기도 경제적으로 어렵고 여러 가지 삶의 주변이 힘들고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알고 베풀 줄 알고 위로할 줄 알고 격려할 줄 아는 사람이 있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그러겠어요? 내가 너를 보니 왕이 보인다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요. 넉넉해요. 그런데 마음 씀씀이는 아주 쫌생이 같은 사람도 있어요. 움켜쥐려고만 하고 나눌 줄 모르고 자기밖에 모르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고 내가 너를 보니 뭐가 보인다고 그러겠어요? 그건 여러분의 상상에 맡길게요. 내가 너를 보니 뭐가 보인다고 그러지 않겠어요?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이 내가 너를 보니 주의 종이 보인다, 그런 말 들을 만한 사람도 있어요. 항상 교회를 생각합니다. 복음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생각합니다. 성도들을 사랑하고요. 성도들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요. 교회를 돌아보고 휴지 하나라도 줍고 아끼려고 그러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 보고 내가 너를 보니 주의 종이 보인다 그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보고는요, 내가 너를 보니 바리새인이 보인다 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들 앞에서는 경건한 척합니다. 거룩한 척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경건과 거룩이 자기 명예, 칭찬받고 싶어서, 높임받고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를 보고 내가 너를 보니 바리새인이 보인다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 보실 때에 나는 뭐라고 보일까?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는 없죠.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내 심령을 감찰하시며 나는 어떤 사람으로 보일까? 여러분, 복받기 원하시죠? 우리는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에 내가 너를 보니 너는 축복의 사람이다, 그럴 만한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에 내가 너를 보니 너는 정말 복받기에 충분한 사람이다. 사람도 그런 마음 들 때가 있잖아요. 야, 저 사람은 진짜 복 받아야 돼. 정말 저 사람은 복 받을 만하다. 사람 마음이 그렇게 가는 사람 있는가 하면 저 사람은 고생 더 해야 돼. 저 고생 좀 더 해야 돼. 그런 마음이 갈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야, 내가 너를 보니 너는 복의 사람이다, 이 말을 들을 만한가 내 자신이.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의 어린 시절을 다 알 수 없지만 목동으로 살 때에 어떻게 살았는가 짐작할 수 있는 구절이 나와요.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가려고 할 때에 사울 왕이 다윗을 말립니다. 야야야, 넌 안 돼. 쟤는 어려서부터 용사야. 저 키 좀 봐. 네 어떻게 이기려고 그래? 너는 목동이잖아. 못 이겨. 가지마. 말려요. 그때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 새끼를 물고 가면 제가 쫓아가서 입을 벌리고 양 새끼를 끄집어냈습니다. 혹시 그것들이 발을 들어 나를 해하려고 하면 내가 수염을 잡고 걔들을 쳐 죽였나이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10대 소년입니다. 여러분, 우리 용수동 지나가다가 멧돼지 나타나면 어떡하실 거예요? 쫓아가서 수염을 잡고 쳐 죽이시겠습니까? 아니면 도망가시겠습니까?
멧돼지만 나와도 우리가 무서울 텐데 사자와 곰을 쫓아가서 쳐서 죽였대요. 수염을 잡고. 이 다윗의 용맹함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 용맹함이 어디에서 왔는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자기를 지키셨다는 것. 그러니까 다윗은 어떻게 사자와 곰을 향하여 달려갔느냐? 어떻게 그의 수염을 잡고 쳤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간 거예요. 소년 시절부터 다윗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 믿음이 얼마나 견고했던지 사자와 곰과 싸울 정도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무수히 하나님을 노래하잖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나의 힘이시요, 방패시요, 산성이시요, 도움이시요, 나의 피할 피난처가 되시나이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어요. 젊었을 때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까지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었어요. 역대하 16장 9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다윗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향했더니 하나님은 그 다윗의 마음에 쏙 들었고 다윗을 축복하실 수밖에 없었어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도 하나님께 전심으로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외모를 보신다면요, 우리에게는 별로 가능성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재력을 보신다? 별로 가능성이 없어요. 학력을 보신다거나 가문을 보신다거나 내 실력을 보신다거나 그러면 가능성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의지하나 의지하지 않나 이 마음을 보셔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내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다윗처럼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여 곰과 사자와 싸워야 할 정도는 되어야 하나님 마음에 들고 하나님이 축복하실 만하고 하나님께서 왕으로 보신다? 그러면 사실 우리가 부족해요. 여러분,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 의지해서 사자와 곰과 싸우신 분 있습니까? 우리 중에?
다윗만큼 해야 된다고 한다면 부족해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돌아보면 왕은커녕 죄인인 것처럼 보일 때가 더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수십 년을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내 자신, 바뀌지 않는 내 모습, 여전히 꿈틀거리는 제 본성들. 왜 우리는 신앙생활을 이렇게 오랫동안 함에도 불구하고 바뀌지 않을까? 변하지 않을까? 때로는 내 자신이 한탄스러울 때가 있을 정도로 우리는 부족하기 짝이 없는 거죠. 왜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될까 싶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다윗도 온전한 것만은 아니었어요. 다윗에게도 죄의 씨가 있었어요. 시편 51편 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도다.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났다는 거예요. 실제로 다윗은 끔찍한 죄를 저지릅니다. 자기의 충복의 아내를 겁탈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자기의 충복을 전장터에서 죽게 만들어요. 끔찍한 죄를 저질렀어요. 하나님은 분명 다윗 안에 있는 이 죄성을 보셨을 겁니다. 소년 다윗의 마음속에 이 죄성이 있는 걸 보셨을 겁니다. 네가 나중에 왕이 되면, 네가 권력을 잡으면, 지금은 권력이 없지만 네가 권력자가 되면 네 안에 분명히 이 죄성이 드러날 것이다. 하나님은 그걸 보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보시고 왕을 보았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다윗 안에 이 죄의 씨가 없어서 왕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죄의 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왕을 보았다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보신 것은 다윗이 완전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윗도 연약했어요. 넘어졌어요. 범죄했어요. 그러나 다윗의 좋은 점은요, 자기가 범죄했을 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했어요. 그의 고백이 시편 51편 1절부터 이렇게 고백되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하나님, 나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 죄를 씻어주세요 하고 다윗은 기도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하나님, 나 쫓아내지 마세요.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나 쫓아내지 마세요. 하나님, 내게서 성령 거두지 마세요.
비록 범죄했을지라도, 사람이 범죄하면요, 마음이 완악해졌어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오히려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다윗은요, 자기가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 나 죄인이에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나 멀리하지 마세요. 하나님 나 쫓아내지 마세요. 하나님 성령 거두지 마세요. 하나님 나 버리면 안 돼요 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의지했어요. 눈물로 침상을 적시면서 하나님 나 버리지 마세요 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했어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신 거예요. 다윗에게 있는 그 마음을 본 거예요. 비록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그 마음, 그 중심을 보시고 내가 왕을 보았다, 내가 왕을 보았다 말씀하신 거예요. 저희가 어렸을 때 주일학교에서 불렀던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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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여자들은 0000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이렇게 찬양했던 것들이 있어요. 진짜 왕자처럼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가 진짜 왕자와 같은 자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같은 내면을 가지고 그렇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왕자처럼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처럼 전심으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처럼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할지라도, 비틀거릴지라도 넘어질지라도 쓰러질지라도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하오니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님이 아니면 나는 안 된다고. 하나님 나를 버리시면 안 된다고. 나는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전심으로 하나님 의지하는 그 마음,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십자가를 붙드는 내 모습, 주님의 옷자락이라도 붙드는 그 모습, 내 안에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내 안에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시고 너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다. 내가 너에게서 왕을 보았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주님 의지하고 사모하고 신뢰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